아, 날씨 좋다. 여기는 크라비입니다. 여기서 지낸 지 한 19일차 이 정도 됐네요. 크라비에 확진자가 한 2명, 3명 정도 있었어요. 이제는 크라비가 안 뜨더라고요. 지금 제가 있는 쪽에는 확진자가 없기는 없나 봐요. 확실히 사람이 많이 안 돌아다니고 유동인구가 없는 쪽이라 그런지 조금은 더 안전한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사람들이 일어나기 전에 파김치 조금만 해놓고, 어제 저희가 백숙을 끓여 먹었었어요. 그거 국물 써가지고 닭죽을 좀 해먹자고 하길래 그냥 오늘 점심은 아마 그걸 먹을 것 같습니다. 아직 사람들 대부분 자고 있어요. 나도 나지만 다 잠탱이들이야, 잠탱이들. 밤늦게까지 뭐 본 다음에 아침에 다.
그리고 얘를 재워야지. 잘 자. 이제 일어나. 잘, 아니다. 또 더 자라. 생각해보니까 양념장 더 만들어야 돼. 짠.
유지야! 먹어봐.
아, 일부러 여기 파가 좀 쪽파가 쓰잖아. 그래서 양념 많이 했어.
너무 맛있어.
이렇게만 먹어도 될 것 같지?
응.
흰밥해서만 먹어도 맛있을 것 같죠?
이거 그냥 이대로 팔아요, 그냥.
<laughs> 길게 못 만드니까 잘라서라도 만들어야지. 파김치는 이제 끝났고, 끝났으니까 잠깐만 쉬어야겠다. 근데 여기는 개미집을 맨날 만들어놔 애들이. 역시 부지런해. 내가 엊그저껜가 빗질하면서 이걸 다 없앴어. 근데 두 개를 또 만들어놨어. 대단한 놈들이야. 정말 부지런해. 개미처럼 살아야 돼. 주식할 땐 개미가 되면 안 되지만.
아, 더워.
당근 언제 먹어도 맛있어. 씨. 잘못 썰었네? 왜 이랬을까? 채 써는 게 아니었는데 왜 이렇게 잘랐을까 처음에? 당근을 먹기 위해서가 아니었어. 하지만 이건 먹을 거야. 칼이 너무 안 들어. 이거 먹어야지. 빡치니까. 이게 대파냐? 씨, 강파지? 자, 감자를 빼먹었었어. 슬슬 좀 할까? 어제 남았던 닭육수를 냉장고에 넣어놨는데 약간 젤리처럼 됐네? 이야. 찹쌀로 하고 싶은데 밥이 너무 많이 남았어. 애들이 밥으로 해먹지. 어떡해, 밥으로 해야지. 밥 남기면 안 된댔어. 옛날에 말했지? 밥 남기면 지옥 가서 비벼준다 그랬어.
밥 남기면 나중에 이 하늘나라에서 남긴 밥들 다 비벼준대요. 그래서 김치찌개 남겼어.
어? 이거 비비는 거 좀 괜찮은데? 완성.
귀엽다.
아, 파김치까지. 이제 좀 먹어야지.
그래도 간이 좀 돼 있네.
살짝 해놨어, 간.
조심해, 공 나온다.
뜨거워. 드디어 점심 식사가 끝났습니다. 준비하는데 거의 한 1시간 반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. 근데 날씨가 진짜 너무 더워. 밖에 보이죠? 쨍한 날씨라서 조금만 움직이면 땀나거든. 오늘 날씨 진짜 좋다. 애들이 설거지는 자기들이 한다 그래가지고 저는 설거지 빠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제 독박 썼거든. 혼자 가산일 다 했어. 요리하고 설거지하고 청소하고. 아침도 지금, 아침도 아니지, 점심이지. 점심 지금 닭죽 먹었고 물에 빠진 거 먹었고 저녁도 물에 빠진 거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저기도 물인데 물에 빠져보고.
예.
달다.
나 내가 봤을 땐 유지가 걸릴 것 같아.
나야?
아, 쉣! 나 걸리면 오빠가 설거지해, 그럼.
<laughs> 열심히 해. 설거지가 많네. 꼼꼼하게. 이렇게 점심 태닝도 끝났고 영어 유튜브를 좀 보다가 장 보러 간 동생들 장 봐오면은 슬슬 또 <laughs> 저녁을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. 요리 지옥이야. 하지만 어쩔 수 없어. 그거라도 없으면 재미도 없고 낙도 없어. 고양이랑 좀 놀고 싶어가지고 계속 휘파람 불면서 고양이를 찾았는데 오늘은 고양이가 안 나타나네. 와야 되는데. 제가 애완동물을 안 키워요. 키우는 분들의 마음을 잘 몰라. 근데 막상 보니까 또 그 보고 있는 순간에는 또 예뻐, 귀여워. 근데 제가 별로 그렇게 고양이를 좋아하진 않거든요. 막 별로 안 좋아하는데 예뻐. 우리 야옹이 어디 갔어? 내가 니를 얼마나 찾았는 줄 알아? 아까 전에? 형이 준비해놨어. 빨리 충성할 거야, 안 할 거야? 아니 그거 아니라 그 휴지라고. 이거 덮어놨던 거야. 냄새는 나겠지. 하지만 리얼은 이거야, 리얼은. 자, 일단 하나 먹어. 배고팠어? 딱 귀신같이 오냐? 다 익혀놓은 거야, 인마. 먹어. 눈치 보지 말고. 내 손에 있는 건 안 먹지 너. 이상하게 내 손에 있는 거 안 먹더라. 근데 나도 네 손으로 주기 무서워. 나 물 것 같아서. 야, 좀 뒤로 가서 먹어. 뒤로. 카메라 받으면서 먹어야지. 형도 어? 각은 뽑아야지. 맞아, 아니야? 네 접시를 내가 하나 만들어놔야겠다. 먹어. 배 터질 때까지 줄게. 처맞지 말고 다녀. 많이 먹고 이기고 다니라고. 이건 살. 살 하나만 먹어라. 배 깠어.
배불렀어? 배가 제법 부르셨어? 발톱 세우지 마. 그릉그릉했어. 뭐라, 아, 여기 뭐니? 골 맞는데 이거? 너 아휴, 아픈 상처라 보여주기 싫은 거니? 일로와, 일로와, 이쪽으로 와. 너 진짜 도도하구나. 왔어. 응? 오늘도 기분이 좋았어. 그릉그릉했어. 아이씨, 자식 진짜 소독해야겠네. 소독이나 하자. 배신감 든다. 어떻게 나를 할킬 수가 있지? 말리자. 에이, 나쁜 놈. 서운하네. 근데 얘 발톱이 하나밖에 없나? 하나만 할켰지? 상처 때문에 좀 많이 아픈가 지금? 예민했나? 쟤 이제 안 오겠다.
미안해서?
걔가 미안해서 안 올까?
<laughs> 울 것 같은데?
오긴 오겠지. 쟤네가 미안함을 느끼는 동물이니? 고마워서 보온을 한다는 얘기는 들었는데, 뭐 잡아오고 이러는 건 들었는데.
쥐 잡아오잖아.
너는 이제 우리 집에 못 들어와. 맛있는 고기 안 줬다고 나 할킨 건가? 당연하지. 맛있는 고기는 내가 먹을 거니까. 고양이한테 할킨 건 할킨 거고 어쩔 수 없지 뭐. 색깔이 있었으면 좋겠다.
고추밥.
와, 밥을 먹으려 그러는데 날씨가, 와, 이거 비 너무 많이 들어오는데? 밥 먹고 빨리 대피해야겠네. 대피해야겠어. 뭐야? 개빡쳤어.
내가 했나? 마지막 패 내가 냈나?
드디어 씻고 나왔습니다. 보통 하루가 이래요. 그냥 일어나면 요리하고 밥 먹고 씻고 태닝한 다음에 씻고 다시 요리하고 밥 먹고 영어 공부 좀 하다가 갑니다. 이게 하루의 일과예요. 근데 이번 주에는 좀 나갔다 와보려고요. 그렇다고 뭐 어디 놀러 나가는 건 아니고요. 그냥 산책, 장 보는 거 이 정도는 나갔다 오려고요. 제가 지난번에 끄라비 영상을 한번 찍고 나서 나가질 않았어요. 아예 집안에만 있었거든요. 아, 너무 좀이 쑤셔가지고 한 번은 좀 바깥 공기 좀 쐴 겸 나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여기까지만 찍겠습니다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
제발 미용실이 열었으면 좋겠다. 5월 1일까지 어떻게 버텨. 이 정도면은 헬멧 아니야, 헬멧?